한 유명 패션 인플루언서가 명품 의류 디자인을 그대로 베껴 옷을 만들어 팔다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회사까지 차려 판 옷이 정품 가격으로 치면 삼백사십억 원어치인데 알고 보니 이 인플루언서 이전에도 같은 범행을 저지르다 처벌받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김지혜 기자 보도입니다.
한 인터넷 사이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여성 재킷입니다. 원단뿐만 아니라 단추 모양까지 국내 유명 브랜드 재킷을 그대로 베껴서 만든 이른바 짝퉁입니다. 백사십오만 원인 정품 재킷보다 더 꼼꼼하고 완성도 있게 제작했다며 모방품을 삼십이만 원에 살 수 있으니 이득이라고 홍보합니다. 이 업체의 사무실에 특허청 사법경찰이 들이닥쳤습니다.
영장 제시 좀 하겠습니다. 어디 자리 좀.
선반에는 옷과 신발, 액세서리 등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. 언뜻 보면 명품 같지만 모두 가짜입니다. 유명 제품을 그대로 모방해 상품을 만든 후 자체 라벨을 붙여 판매했습니다. 명품 디자인을 그대로 베껴 만든 옷에 자사 상표를 붙이는 이른바 라벨갈이 수법입니다. 유명 에스엔에스 인플루언서인 대표는 일단 의류회사를 차렸습니다. 그리고 명품 제품을 구입한 뒤 디자인과 원단 혼용률을 확인하고 반품한 뒤 진품과 거의 똑같은 모조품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자신의 인지도를 이용해 회원들에게 팔았고 적발돼 벌금을 내도 이익이 더 크자 같은 범죄를 계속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종종 전과가 이범이 있었는데 그전에는 상표법 위반이었습니다. 벌금 내는 것보다는 범죄로 해서 얻은 수익이 더 큰 거예요.
특허청은 이천이십 년부터 최근까지 모방품 이만여 점, 정품 가격으로 삼백사십사억 원어치를 판매한 일당 일곱 명을 적발하고 삼십 대 대표를 구속했습니다. 또 이들의 범죄 수익 이십사억 원도 회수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지혜입니다.